안녕하세요, 동동이입니다. 오늘 코스피 코스닥을 보니까 아침에 강하게 갭 하락 시작해서 이렇게 끌어올리는 그런 모양이 보여지더라고요. 아래 꼬리 주면서 올리는 거 굉장히 긍정적인 그냥 모양이긴 하긴 한데, 그래도 이제 뭐 아직까지는 강하게 위로 이렇게 솟구치는 그런 상승의 흐름이 가려면은 아직까지는 좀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이제 만들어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같이 해요. 최근에 이제 지수가 그렇게 많이 떨어졌잖아요. 자, 여기서 한번 떨어지고 난 뒤에 좀 놀다가 한 번 더 이렇게 꼬꾸라졌을 때 많은 분들이 이제 괴로워했을 겁니다. 이 중간점에서 이 하단선까지 한 십 퍼센트 정도 지수가 떨어지는데, 다른 일반 우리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은 훨씬 더 많이 떨어졌거나 혹은 뭐 그 이상이 아니더라도 분명히 이제 멘탈의 붕괴가 분명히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던지시지 못하신 분도 분명히 있었을 텐데, 어, 저는 이제 그 단기적인 승부를 하기 위해서 이제 좀 제 매매 스타일을 좀 바꿨죠. 추세 매매를 하던 사람이 이제는 뭐 시장이 좋아질 일은 없고 계속 떨어질 일만 있다 보니까 이제 매매 패턴을 바꿔가지고 단기적인 매매, 그러니까 하루, 그 하루 만에, 하루 만에 이제 수익을 보거나 손절을 하게 되는 매매, 혹은 뭐 오버나이트를 해서 그 다음날 이제 수익을 마저 실현하는, 실현하는 그런 매매 방식을 저는 좀 이렇게 택했는데, 근데 희한하게 그렇게 바꾸고 나니까 오히려 수익이 더 잘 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요, 팔월 이일이죠. 이제 팔월 초부터 해가지고 그때는 이제 한창 이제 한창 이제 폭포수처럼 지수가 완전 쓸어 내려, 내려가는 어떤 시기였는데, 그때 모나미가 칠 퍼센트 수익도 나고, 컴퍼니 K가 언제죠? 컴퍼니 K가, 어, 팔월 오일 금요일자에 수익이 청산하고, 그리고 뭐 아가방 컴퍼니 팔월 팔일자, 그리고 아가방 컴퍼니 또 들어가서 십육 퍼센트, 그리고 팔월 십사일 수요일이죠. 어, 유라테크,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 오전에 서연 이화, 그리고, 어, 사조 씨푸드, 뭐 이렇게 수익 계속 거의 이틀에 한 번꼴로 꾸준히 났었습니다. 근데 제가 어떤 매매를 했냐면요, 저는 좀 요런 매매를 좀 했어요. 정리를 좀 해볼게요. 일단, 어, 아침 이제 시초가, 아침 시초가를 보고요. 이제 강하게 거래량이, 이제껏 없었던 거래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갭 상승 시작해서 아침에 강하게 이렇게 뛰어오르는 분봉상 이렇게 뛰어오르다가 흘러내리다가 여기서 이제 잡아주는 자리, 요런 자리에서 한번 이 차 상승을 할 때 이런 자리에 저는 좀 많이 잡았었습니다. 물론 제가, 제가 그 누군가에게 단기적인 매매나 단타를 배운 적은 없고, 제 스스로 이제 그 차트를 계속 둘러보면서 연구하고 연구하다가, 물론 긴 시간 아니었는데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좀 요령도 생기고 그렇습니다. 근데 아침 시초가에 우리가 들어갈 때 어, 사실 우리가 수익을 내려면 종목을 선정하는 게 거의 뭐 오십 퍼센트 이상이잖아요. 오십 퍼센트 이상인데 그 오십 퍼센트 이상을 우리가 만들기 위해서는 종목 선정에 있어서 아침에 이제 거래 대금이나 거래량 상위 종목 일 번부터 해가지고 이 위, 삼 위, 사 위, 오 등 이렇게 있는데 이 안에 같은 테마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같은 테마를 우리가 결정을 해서 매매를 하는 게 맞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대표적인 게 최근에 이제 애국 테마주가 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는 이제 모남이라든지 그리고 시, 뭐 신성통상 뭐 이런 애들 보면서 이제 매매를 했던 것 같고, 그리고 뭐 최근에 이제 아가방 컴퍼니 이것도 마찬가지죠. 유아용품이었는데 이제 그 엄마들 그 카페에서 이제 어 일본산 거 쓰지 말고 이제 아가방 이제 유아용품 우리나라 거 쓰자 뭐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많이 올랐던 것 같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어 이런 애들이 좀 이제 기가 죽었죠. 그리고 이제 반도체 소재 관련주들도 후성이라든지 동진쎄미켐 이런 애들도 이제 어느 정도 한 차례 크게 올랐고, 지금 후성도 지금 이렇게 크게 오르고 난 뒤에 지금 여기서 지금 잡아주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어, 밑으로 한 번 더 눌렀다 갈 수도 있고요. 아직까지는 뭐 방향이 위로 아래로 잡혀있지 않은 상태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그 어떤 강한 테마가 시장을 이끌어 갈까, 단기적으로 이끌어 갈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많이 해봤습니다. 그런 결과 아무래도 어, 수산물 관련주랑 화장품이, 화장품 관련주가 이제 최근에 가장 이제 좀 시작을 한, 최근에 시작한, 어, 그런 종목들, 그런 테마들이라고 저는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수산물 같은 경우에는 지난 금요일자에, 지난 금요일 아니, 지난 수요일에 제가 영상 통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씨제이푸드라든지 씨푸드라든지 동원수산 뭐 이런 애들이 좀 자리를 강하게 양봉 올리고 난 뒤에 캔들로 잘 모아가다가 한 번 더 이렇게 급등하는 그런 모양새를 보여줬거든요. 화장품도 그리고 난 뒤에 똑같이 지금 급등하고 난 뒤에 이렇게 캔들을 지금 현재 이런 상태인데, 이게 다시 무너질까? 혹은 다시 올라갈까? 이거는 결국에는 어느 순, 어느 상황에서는 어, 내가 예상을 하고 예측을 하고 베팅을 해야 된다라는 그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사조 씨푸드 같은 경우에도 제가 사실 그 수요일 마지막 장에 어, 종가 베팅 가까운 어떤 그런 매매를 했었거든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서연이화 같은 경우에 자동차 부품주인데 이게 지금 보니까 이게 좀, 좀 뛰었더라고요. 좀 살짝 지금 육 퍼센트, 그러니까 아침에 이게 지금 일봉인데요. 일봉인데 계속 이제 역배열로 내려가다가 어느 순간 강하게 뻥 지금 거래량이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 없었던 거래량 거래 대금 만들면서 오늘 아침에 강하게 이제 치솟 올랐거든요. 자, 그러면은 오르고 난 뒤에 다시 이렇게 잡아줘서 한 번 더 이렇게 요런 숨고르기 있잖아요. 여기, 여기서 더 올라갈 수도 있고 혹은 더 내려갈 수도 있겠지만 이 숨고르기의 하단과 상단을 저는 좀 공략을 좀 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서연이화 같은 경우에는 네, 요런 모양이죠. 이제 삼 분봉인데요. 이게 같은 삼 분봉이라 해도 아침에 이제 이렇게 강하게 올랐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떨어지기 시작한 지가 아홉 시 사십 분 정도부터 해서, 그죠? 이 바닥을 만드는 게 열 시 한 십 분 이 사이, 그러니까 거의 한 삼십 분이죠. 이 삼십 분 동안 이 바닥을 좀 다져지는 그런 모양이 보이더라고요. 사실 여기서부터 봤으면 아홉 시 한 이십 분 정도네요. 그죠? 이십, 삼십 분 정도. 자, 요런 횡보 구간 후에 얘가 더 오를 것인가 더 내릴 것인가에 대한 베팅을 해야 되는 시간이 이제 온 거죠. 물론 뭐 오천삼백 원 이 자리가 깨지면 그냥 바로 손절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했지만, 저는 이제 여기서는 최대한 낮은 금액에서 매수를 해서 올라간다에 베팅을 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좀 올라가서 어느 순간 이 고점까지는 제가 크게 바라지 않고요. 삼 퍼센트 수익 이상, 이 퍼센트 수익 이상부터는 그때부터는 이제 감각이 좀 많이 필요한, 어, 그런 매매가 좀 저에게는 좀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어, 이 고점, 저점 이렇게 올라가면서 만들어 놓은, 자, 이런 특정한 자리에서, 어, 수익을 챙겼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수익은 나쁘지 않게 나왔습니다. 여기가 어떻게 보면 지금 현재 최고점을 찍고 떨어졌는 그 고점에서 제가 수익을 냈기 때문에 육 퍼센트 나쁘지 않은 수익을 아마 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봐야 될 게 사조 씨푸드인데요. 사실은 그 수산물 관련주들이 일본에 있는 후쿠시마 원전 그 오염수 방출 인해 가지고 우리나라가 이제 그에 대한 보복으로 이러쿵 저러쿵 하다 보니까 이제 수산물 관련주 이런 애들이 이제 떴단 말이에요. 자, 팔월 십사일자인데, 어?
자, 실제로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는 자리, 제가 좀 요즘 연구하고 고민을 하는데, 이 역배열에서 강하게 지금 이전에 없었던 큰 거래량 혹은 거래 대금을 가지고 장대 양봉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기준봉 삼아서 얘가 어디까지 이제 지지를 하고 다시 올라가느냐, 이거를 좀 봐야 되는데, 씨제이 씨푸드는 갭 상승해서 여기서 캔들을 놀다가 상한가 갔거든요. 그에 비해서 사조 씨푸드는 이만큼 떨어졌다가 이만큼 떨어졌다가 윗꼬리를 다는 어, 그런 매수, 그런 캔들로 수요일날 이제 장 마감을 했는데, 사실은 종가 매수를 하려고 그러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긴 윗꼬리, 윗꼬리가 많이 나길래, 아, 이거 좀 단기적으로 좀 들어가자 라고 생각을 하고, 어, 사실은 한 세 시 정도에 좀 매수를 좀 하려고 그랬었습니다. 근데 이게 좀 뭔가 잘못된 거죠. 네. 뭐가 잘못된 거냐면, 네. 자, 여기서 놀더라고요. 마지막에 오르고 난 뒤에 여기서 계속 놀길래, 아, 여기는 좀 한번 베팅을 해볼만 자리지 않겠나 하고 매수를 했는데, 그래도 사람의 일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소량을 하는 거죠. 일단은 그 소량을 하면 이 그, 이 종목의 백 퍼센트, 백만 원에, 백만 원을 내가 이거를 공략을 하겠다면, 자, 여기서는 뭐 한 이십만 원 혹은 한 이십오만 원 정도만 들어가는 거죠. 네. 그렇게 들어가는 거고. 자, 그래서 뭐 저는 장 끝나기 직전에 세 시 넘어서 저, 전 나름대로 매수를 했는데, 갑자기 끝나기 직전에 이렇게 확 이만큼 꺼지는 거예요. 이만큼. 네, 거의 한 삼에서 사 퍼센트 정도가 꺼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어떻게 된 것이냐. <laughs> 네. 눈탱이 맞은 거죠. 그래서 아, 종가를 살 때는 아, 늦어도 세 시 이십 분 마감이니까 세 시 한 십오 분 이후에 사야 되겠구나. 사실 이렇게 해도 눈탱이 맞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 십팔 분 정도에 그냥 시장가로 그냥 매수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구나라고 다시 한번 더 느꼈고요. 자, 크게 여기 보시면 크게 일 파, 이 파 크게 한번 빠졌죠. 그러면 어느 정도 이제 바닥을 좀 다져줄 수 있을 만한 그런 자리가 한번 나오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일봉상, 일봉상 이제 좀 지켜본 결과 바닥이거든요. 역배열로 이제 바닥에서 튀어 오른 건데, 자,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그 테마가 이제 형성이 됐어요. 그 테마가 형성됐는데 이 테마가 그대로 주저않고 다시 밑으로 하방으로 더 내려갈 것인가, 아니면 이 테마가 이제는 딱 전환점이 돼서 위로 한번 빵 한번 튀거나 혹은 튀지 못할지언정 꾸물꾸물 윗방향으로 갈 것인가, 이거를 이제 둘 중에 하나를 이제 선택을 해야 되겠죠. 옆으로 물론 횡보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제 결정적으로 모나미라든지 이런 불매운동 그런 관련주하고 마찬가지 수산물 관련주는 좀 강하게 올라가겠다, 단기적으로라도 윗방향이겠다라는 거에 저는 좀 제 나름대로 어떤 감각을 모아서 베팅을 한 거죠. 물론 이게 안 맞아 떨어졌을 때는 물론 대응을 해야 되겠지만, 어, 여기서 이제 오늘 오전에 바닥 한번 만들고 두 번 만들 때 이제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스-, 살짝 깨고 이제 여기서 이제 쫄지 않아요. 예전에는 여기서 이것 때문에 자, 세코닉스가, 세코닉스가 수요일날 요런 살짝 요렇게 가다가 살짝 누르고 요렇게 가는 거에 제가 흠칫 놀래서 그냥 손절을 해버렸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쫄지 않고, 아, 걱정하지 마, 얘는 다시 위로 갈 거야, 이런 좀 기대감을 가지고 잘 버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가 매수를 진행을 충분히 했고요. 단가를 많이 낮춰서 자, 올라가는데 급등을 하는데, 자, 결국에는 이전 쓰리 고점을 맞은 오천팔백 원이죠. 이 오천팔백 원을 돌파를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설사 돌파를 하더라도 다시 윗꼬리를 주고 다시 떨어지지 않겠나라고 했는데 사실 그렇더라고요. 오늘 보니까. 그래서 여기 터치하고 혹은 터치하고 다시 이렇게 할 때 요 언저리에서 그냥 팔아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또다시 이만큼 눌렀다가 시간에, 시간이 많이 걸려서 다시 이렇게 올라온다면은 그 긴 시간 동안 혹은 이틀이 될 수도 있고 삼 일이 될 수 있는데, 그 시간에 우리가 매매할 수 있는 그런 그 제, 어, 뭐라 그래야 되죠? 이 현금이 묶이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투자금이 묶이게 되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일단은 수익을 내는 게 더 중요하겠다는 생각에, 어, 그렇게 수익을 냈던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제가 좀 보니까요. <clears throat> 수산물 관련주가 이게 좀, 저는 수산물 관련주가 간다라는 거에 좀 베팅을 좀 해야 되지 않겠나라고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좀 생각하는 편입니다. 어, 시장에 지금 잘 날아가는 게 지금 테마가 안 보입니다. 여기 특징주로 오늘 봤을 때도 그렇게 눈에 확 띄는 거 없었고요. 보면은 오늘 강, 제일 강하게 들어왔는 눈에 띄는 게 바로 파이브지 통신망 통신 장비 관련주, 그리고 오늘 제가 방금 이야기한 수산주, 수산 관련주, 그리고 굳이 하나 더 보려면 이제 정치 테마 관련주, 이낙연, 황교안 관련주, 요거 정도밖에 없는 것 같은데, 그 중에서도 이제 가장 강하게 올라갔던 갔던 게 통신 장비주고, 수산주는 굉장히 변동성이 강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래 위로 이제 등락이 강한데, 그거만큼 단타하는 친구들에게는, 단타하는 매매 투자자들에게는, 어, 수익을 줄 수 있는 그 폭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번 돌아볼게요. 동원수산, 동원수산이 아니고 씨제이 씨푸드 한번 볼게요.
자, 씨제이 씨푸드 같은 경우에는 뭐 이야기 다 했는데, 자, 이런 거 다 생략할게요. 어, 횡보했던 거 다 생략하고, 아, 최근에 강하게, 강하게 그동안 없었던 역대급 거, 거대 거래량, 거래 대금 나오면서 긴 양봉이 나왔는데, 이게 지금 그 괜, 괜찮죠? 지금 상한가가 나왔어요. 상한가가 나오고 난 뒤에, 상한가가 나오고 난 뒤에 이제 갭 상승해서 여기서 이제 지지를 해주는 캔들이 오 일자가 나오고 난 뒤에 육 일째 강하게 또 다시 상한가가 갔습니다. 그리고 또 큰 거래 대금이 나왔죠. 자, 그러면 저는 똑같이 보고 싶어요. 이거랑 똑같이 중간값 그리고 사분의 일 정도 나눠가지고 대충 나눠봐서, 자, 첫 번째 얘는 뭐 거의 뭐 이렇게 종가, 장대 양봉의 종가 부근에서 거의 뭐 마무리가 된 거고요. 자, 캔들이 한 두 개, 세 개 정도까지는 한번 지켜봐야 되겠죠. 만약에 여기서 한번 더 날아간다든지, 한 번 더 눌린다든지, 날아가면 어쩔 수 없는 거고요. 만약에 눌린다면, 자, 어디까지 눌렀다 갈지 좀 캔들 몇 개를 더 좀 나올 때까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봉상 봤을 때 지금 여기는 단기적으로 매물대가 굉장히 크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하는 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전에 여기, 여기 매물대하고는 전혀 다른 거죠. 삼천 원대 매물대하고는 전혀 다른 좀 더 강한 매물대가 여기 형성되어 있고요. 주봉상 봤을 때도, 주봉상 봤을 때도 여기는 계속 맞아, 맞으면 떨어졌던 그런 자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돌파하고 위로 올라가려면은 굉장히 강한 에너지가 필요한데, 그렇게 올라간다면 정말 대단한 친구고요. 근데 어, 한번 좀 더 눌렀다가 좀 갈 가능성은 전혀 없다고 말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주봉상 봤을 때도 굉장히 지금은 힘들고 어려운 구간입니다. 보시면은 여기도 마찬가지죠. 저항받고 돌파하고 되고 난 뒤에 여긴 지지가 된 자리, 그리고 뚫리고 난 뒤에는 다시 저항이 되고 저항이 되고 저항, 저항, 저항되고 저항되고 저항되고, 얼마나 힘들겠어요, 여기를 돌파하는 게. 그래서 씨제이 씨푸드를 만약에 공략을 하고 싶다면 좀 이런 것도 봐야 되는데, 씨제이 씨푸드뿐만 아니라 대부분이 다 그런 것 같아요. 자, 동원수산. 자, 동원수산도 보시는 바와처럼 만 원에서 만 천 원 정도가 굉장히 지금 매물대에 형성되어 있는 그런 모양이 지금 보입니다. 자, 최근에 강하게 급등하고 난 뒤에도 그렇고요. 자, 이런 자리가 보이시죠?
자, 지금 일봉상입니다. 언제냐면 이때가 이천십팔 년 시월부터 해가지고 계속 거기 맞으면 떨어진 자리인데, 이번에도 올라가다가 이제 음봉 나왔고요. 계속 윗꼬리 달고 윗꼬리 때리는 자리가 계속 이 자리죠. 올라갔다가 윗꼬리 두면서 종가 형성된 것도 여기고, 지금 현재 여기서 또 도지 형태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지금 어떻게 움직일까 뭐 아직까지는 알 수 없지만은 한 번 더 밑으로 눌렀다가 간다면은 좀 매수의 기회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이 캔들로 봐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 이 기준봉으로 봐서 여기가 어차피 지금 맞고 떨어지는 자리니까, 자, 이렇게 봐가지고 지금 현재 여기서 지금 잡아주고 있죠. 다시 얘가 한 이 정도 떨어진다면은 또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겠죠. 근데 아, 아무래도 이전 종가 그리고 여기 양봉의 중간값을 지금 지켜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결국에는 왔다리 갔다 하면서 돌파를 좀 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거는 그냥 단지 저의 이제 그렇게 되지 않겠나라는 그냥 추측에 불과하고, 저는 철저하게 이제 분봉을 보면서 대응을 좀 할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동원수산도 이제 그런 모양이고요. 사조 오양도 올라가다 보니까 사조 오양도 올라가다 보니까 여기가 굉장한 지금 그거예요. 팔천칠백 원 정도가. 자, 이 자리가, 이 자리 그동안 지지와 저항이 되었던 특정한 자리입니다. 자, 지지가 되었고 저항이 되었던 자리, 다시 이번에도 저항이 맞은 자리예요. 자, 사실 이런 데서 공략을 했어야 되겠죠. 이런 데서 수익을 내서 어느 정도 좀 냈어야 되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십육 퍼센트 강하게 올랐습니다. 네, 지금 좀 무리가 되죠. 한번, 한번 강한 양봉 나왔고 또 한번 양봉이 나왔는데 또 거래가 터지면서 나왔는데, 지금 거래 올라가다가 잘 올라가다가 매물대 맞고 지금 종가가 지금 그 언저리에서 이제 형성이 됐는데, 자, 이거 뭐 돌파를 못 한다고 할 수도 없고, 돌파를 안 하, 또, 또 못 한다 할 수도 없고, 할, 한다고 할 수도 없고, 좀 지금은 조금 애매한 모양입니다. 눌렀다 갈 수도 있고. 근데 이 테마가 사실 약한 테마는 아니거든요. 제가 보았을 때 매물대를 돌파해주는 그런 힘이 나오는가 그걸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자, 이런 양봉이 나왔다고 해가지고 곧바로 지금 하면 안 되겠죠. 곧바로 한다기보다 물론 이렇게 잘 날라간다면은 크게 문제없겠지만 좀 눌러지는 걸 봐서 팔천 원 언저리 그때쯤까지 눌러지는지 그런 것도 좀 보고 좀 매매를 하면 조금 더 수익을 내는데 조금 더 낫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분봉을 좀 꼭 봐야 되겠죠. 자, 이렇게 좀 올랐다가 올랐다가 횡보하는 자리, 그러니까 그런 게 있죠. 그러니까 차가, 차가 열심히 달리다가, 이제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그런 생각을 좀 해요. 차가 달리다가 갑자기 훅 굉장히 가속도가 붙어서 가요. 근데 이제 턴을 해가지고 이제 위로 돌리려면은 뭔가 속도도 줄여야 되고, 그리고 뭔가 어떤 신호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천천히 떨어지면서 박스, 바닥 한번 만들고 두 번 만들면서 천천히 요런 모양, 이게 바닥까지 여기 터치를 하지 않을지언정 천천히 요런 모양 가지고 자, 요런 박스의 모양이 나올 거라는 생각을 좀 하는 편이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 또 돌파되는 순간 일 파, 이 파, 큰 파정, 파정이 나오, 파동이 나오고 난 뒤에 지금 훅 꺼지면서 지금 여기서는 이제 다시 뭔가 잡아주는 자리가 분명히 나오는데, 이런 잡아주는 자리가 우리가 매수의 타이밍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항상 좀 기다리는 편입니다. 이 떨어질 때 막 물타기를 하면 안 되겠죠. 네, 삼십 분 봉인데요. 십오 분 봉을 봐도 관계없고 오 분 봉을 봐도 관계없을 것 같습니다. 네, 사조 씨푸드도 한번 보고 싶은데, 사조 씨푸드 오늘 뭐 좀 잘 올라가다가 좀 머물렀죠. 사조 씨푸드도 오천오백칠십 원 정도, 그러니까 오늘 종가 이 주변이 좀 매물대였던 그런 부분이에요. 그럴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이전에 여기, 여기서 돌파하려다가 실패했고 돌파하려다가 실패한 자리. 근데 윗꼬리는 굉장히 많이 주죠. 자, 이런 애들일수록 윗꼬리가 많고 아랫꼬리가 많고 막 이런 애들일수록 단기적 매매는 좋겠죠. 왜냐하면 뭐 올라가다가 아까 말했지만 떨어지다가 자, 이렇게 좀 자리를 만들어 가지고 다시 돌려칠 때, 자, 요런 구간에서 우리가 좀 숨고르기 할 때는 우리가 좀 잡을 수 있는 거죠. 물론 여기서 꼭 올라가라는 법이 없이 밑으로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거는 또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다시, 어, 승부를 볼 거면 여기서 매수를 했더라도 손절을 할 것인지 아니면 다시 떨어져서 자리를 잡아줄 때 다시 한번 추가 매수를 할 건지 그거를 잘 봐야 되겠죠. 근데 이게 계속 떨어질 만한 그런 굉장히 약한 종목이라면 절대 손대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종목 선정에 있어서 종목 선정이 반 이상을 한다라는 말이 사실인 것 같아요. 아무 때나 잡아도 계속 올라가는 친구면은, 올라가는 종목이거나 테마면은 사실 뭐 내가 아무리 똥손이라도 계속 그 수익을 더 잘 낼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어 주겠죠. 사조 씨푸드 같은 경우에는 어, 오늘 종가 매수 자리는 좀 글쎄요. 좀 애매하죠. 굉장히 애매한데 뭐 월요일장 윗꼬리 주면서 쫙 올라갈 때 어느 정도 수익을 챙길 수도 있는 전략을 할 수도 있고요. 운이 좋으면 막 그거를 띄워놓고 갭 상승으로 시작할 수 있겠지만 그게 만만치는 않을 것 같습니다. 굳이 이제 분봉상 한번 보자면 강하게 돌파가 나왔어요. 이게 삼십 분 봉인데 십오 분 봉으로 한번 나눠볼게요. 그러니까 저의 매매 스타일입니다. 저는 이제 어, 철저하게 요즘 이제 그런 이야기 많이 하죠. 철저하게 이제 바닥에서, 바닥에서 이제 거래나 거래 대금이나 거래량이 강하게 들어온 것부터 공략해라. 그래서 강하게 오르고 난 뒤에, 자, 요렇게 따라서 오르다가 여기 이제 깨지고 난 뒤에 첫 번째 바닥, 두 번째 바닥, 세 번째 바닥 뭐 이렇게 만들어진 거 보고 어느 정도 횡보하는 거 보고 우리가 매수를 하는 게 진행하는 게 맞겠다라는 거. 충분히 우리가 예측 가능한 자리, 그리고 우리가 어디서 살 수 있고 어디서 팔 수 있는 자리를 확실히 알고 들어가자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수산물 관련주는 뭐 저는 아직까지 죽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한 명입니다. 월요일장 잘 보고 우리가 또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이 있으면 수익 냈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동동이 형이었습니다.